누리야, 엄마 왔다.
엄마, 간식 주세요, 간식.
응. 간식? 밥 먹기 전에 간식 먹으면 안 되는데. 자. 그래도 뭐든 잘 먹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야,
누리야, 양치하자.
양치하기 싫어요.
왜? 양치하자.
싫어요.
그럼 충치 예방 껌이라도 씹을래? 싫어하는 것보다 아이가 더 좋아하는 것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아, 오늘 머리를 안 감겼더니 냄새나네. 그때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나의 작은 행동이 아이에게 어떤 문제가 될지. 괜찮아?
엄마, 간지러워.
어떡해. 괜찮아?
엄마, 간지러워.
어떡해.
사랑이라고 믿었던 잘못된 행동과 처음이라 서툴렀던 순간들, 그리고 반복된 실수들. 엄마가 미안해. 이제부터 엄마가 제대로 알고 건강하게 키워줄게. 엄마가 뭐부터 하면 좋을까?
누구세요?
나는 먼저 돌로박스를 시작했습니다. 전공 수의사들이 직접 기획한 계절별 간식과 건강용품 중 필요한 것만 매달 선택해받는 돌로박스. 누리야, 엄마가 더 많이 사랑해. Dogs only live once. 돌로박스.